안녕하세요, 마린코스트입니다. 프랙 치는 방법에 대해서 방송을 찍어 볼 건데요. 보이시는 것처럼 몇 가지 툴들이 필요합니다. 지금 영상 봤을 때는 글쎄 조직폭력배 검거, 증거품 이런 것처럼 보이기도 하는데 하나씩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거는 리오사에서 나온 커터고요. 안전장치 풀면 이렇게 자르실 수가 있어요. 제가 가장 많이 쓰는 툴이기도 하고요. 여러 가지 커팅 툴들을 많이 써봤는데 가격이 저렴하면서 그나마 오랫동안 쓸 수 있었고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 날 모양 자체가 이렇게 각이 져 있어서 좀 더 디테일하게 커팅하는 게 가능합니다. 힘도 충분히 있고요. 그 다음 거는 같은 리오사에서 나온 라운드 커터인데 얘는 좀 더 두꺼운 아크로포라들을 자를 때 사용하기가 좋아요. 제 손가락 <laughs> 자를 건 아니고 살짝 대면 이렇게 이런 두께 정도의 애들 이렇게 자르실 때 좋은 제품입니다. 그래서 많이 쓰진 않는데 큰 덩어리를 자를 때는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 제품은 오션스 원더스의 Reef glue, 젤 타입 글루고요. 물에 반응하는 제품들이에요. 일반적인 접착제들은 공기에 반응해서 경화되지만 산호 접착제들은 물에 반응을 합니다. 경화될 때 열이 발생되지가 않아서 산호의 데미지를 최소화합니다. 그리고 또 사용한 제품은 아쿠아포레스트의 폴리글루라는 제품입니다. 입자 자체는 이렇게 쌀알 같은 알갱이들이에요. 이게 뜨거운 물에 들어가면 투명하게 녹아 들어갑니다. 지금 현재 상태는 녹았다가 다시 식은 상태고요. 이 제품의 장점은 재활용이 가능하다는 거. 현재 이 상태에서 다시 물을 부으면 다시 투명하게 녹아서 언제든지 재사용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남는 거에 대한 걱정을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네, 이제 아쿠아포레스트 폴리글루에 뜨거운 물을 부은 상태예요. 지금 보시면 아까랑 다르게 아이고, 나름 단련이 돼서 뜨거운 물에 막 손가락 넣고 하는데 이거 조심하셔야 돼요. 많이 뜨겁습니다. 이렇게 끄집어 내주면 어때요? 이런 식으로 덩어리를 만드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제품의 장점은 이제 프랙이 평면일 수는 없으니까 그거를 면을 메꿔주면서 모양을 잡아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따 보여드릴 건데 이 제품하고 이 제품을 같이 혼합해서 사용을 할 거예요.
네, 오늘 프랙 칠 산호이고요. 이렇게 생겼어요. 뒷면에 보시면 내가 어떻게 프랙을 쳐야 되겠다 한번 생각을 해 보셔야 돼요. 그래서 보통 이런 부분들, 이런 부분들, 이런 부분들 이렇게 딱딱 잘라주면서 어느 정도 이제 모양을 잡아가시면 됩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이 커터를 쓸 거고요. 이 커터를 쓸 겁니다. 네, 이렇게 똑 잘라주면 이렇게 2등분 됐어요. 요거는 요거대로 하나 놔두고 이제 이거 한번 잘라 볼게요. 다시 또 요 정도에서 한번 잘라 보겠습니다. 아, 이거 이제 잘 안 잘려요. 그럴 때 이거 동그란 거 이거 사용하는 겁니다. 네, 잘렸죠? 이렇게 다시 요거랑 요거랑 이렇게 잘렸습니다. 두꺼운 가지들은 라운드 커터로 작업해 주시는 게 좋아요. 이렇게 이제 어느 정도 큰 조각들이 잘라졌으면 이제 작은 조각들 정리 좀 할 건데요. 이런 식으로 똑같 잘라주시면 돼요. 네, 이제 프랙 사이즈들로 좀 정리를 해봤어요. 이제 요 정도 되는 프랙 사이즈들로 이제 정리를 해봤습니다. 이제 한번 붙여보는 작업 보여드릴게요.
프랙 작업에 사용할 베이스는 오션스 원더스의 플러그들 사용할 거고요. 이거는 이제 중간 사이즈, 이거는 이제 작은 사이즈입니다. 이 플러그를 사용하는 이유는 프랙 산호들은 작기 때문에 wrass들이 뒤집는다든지 해서 이렇게 산호들이 엎어질 수가 있어요. 근데 프랙들은 밑에 지지대가 있기 때문에 그럴 확률이 현저하게 플러그는 줄어들거든요. 그래서 플러그를 사용을 하는데, 플러그 구매하실 때는 플러그가 싫으시면 플러그 잘라달라 하고 말씀하시면 됩니다.
제가 쓰는 방법은 오션스 원더스 본드를 먼저 바릅니다. 좀 많다. 이 정도. 뜨거운 물로 녹여놨던 폴리글루를 이렇게 떼서 붙여주죠. 그 다음에 본드를 다시 발라서 이렇게 가볍게 눌러주면 이걸로 끝이에요. 그리고 물에 경화되는 제품이기 때문에 물속에 잠깐 놔두시면 됩니다. 보통 시간은 한 1분에서 3분 정도, 그 정도면 충분하고요. 어차피 물속이니까 좀 더 오래 있어도 상관은 없어요. 네, 이제 모든 프랙 작업 완료했고요. 이제 다들 충분히 붙을 동안 시간이 지났습니다. 한번 꺼내서 어떻게 붙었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보이시죠? 잘 붙었죠? 네, 이렇게 흔들어도 떨어지지 않을 정도로 강력하게 붙었습니다. 네, 그럼 이번 시간 이걸로 마치겠고요. 앞으로 저희 영상 참고하시고 프랙 작업도 재밌게 해보세요. 감사합니다.